전라도 가시내 (이용악). 알룩조개에 입맞추며 자랐나? 눈이 바다처럼 푸를뿐더러 까무스레한 내 얼굴 가시내야. 나는 발을 얼구며 무쇠다리를 건너온 함경도 사내. 바람소리도 호개도 인젠 무섭지 않다만 어두운 등불 밑 안개처럼 자욱한 시름을 달래 마시련다만 어디서 흉참한 기별이 뛰어들 것만 같아 두터운 벽도 이웃도 못 미더운 북간도 술막 온갖 방자의 말을 품고 왔다. 눈포래를 뚫고 왔다. 가시내야. 너의 가슴 그늘진 숲속을 기어간 오솔길을 나는 헤매이자 술을 부어 남실남실 술을 따르어 가난한 이야기에 고이 잠궈 다오. 내 두만강을 건너왔다는 석 달 전이면 단풍이 물들어 천리 천리 또 천리 산마다 불탔을 겐데 그래도 외로워서 슬퍼서 치마폭으로 얼굴을 가렸더냐. 두 낮 두 밤을 두루미처럼 울어 울어 불술기 구름 속을 달리는 양 유리창이 흐리더냐. 찰삭 부서지는 파도 소리에 취한 듯 때로 싸늘한 웃음이 소리 없이 새기는 보조개. 가시내야 울 듯 울 듯 울지 않는 전라도 가시내야. 두어 마디 너의 사투리로 때 아닌 봄을 불러줄게. 손때 수줍은 분홍댕기 휘휘 날리며 잠깐 너의 나라로 돌아가거라.
이윽고 얼음길이 밝으면 나는 눈포래 휘감아치는 벌판에 우줄우줄 나설 게다. 노래도 없이 사라질 게다. 좌욱도 없이 사라질 게다.